제가 의사 선생님에게 좋은 기회를 드리고자 저랑 게임 한번 하시겠습니까?
요새 검사자도 많아서 힘든데.
선생님, 딱지치기 해보셨죠? 저랑 딱지치기를 해서 이길 때마다 희망 티켓을 드리겠습니다. 반대로 제가 이기면 한 달 무료 검진권을 주시면 됩니다. 한 달 무료 검진권을 얻었네요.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, 선생님. 희망 티켓입니다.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신 선생님에게 희망이란 작은 기쁨을 드리고자 합니다.
코로나로 지친 힘써주시는 의료진분들 감사합니다.
우리들을 위해